Good day 유튜브 우마입니다. 음... 아마 그게 계기였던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제 액션캠 녹음 기능 문제로 점검 중일 때였어요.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아, 모기.
아. 아이씨.
에프킬라, 에프킬라, 에프킬라.
조용히 좀 하라고.
모기! 아, 모기!
아이씨. 아이씨. <laughs> 예, 모기요. 모기. 음, 여러분들도 주변에 보면 그 유난히 모기 많이 물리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제 동생이 그래요. 어마어마합니다. 저도 진짜 모기 많이 물리는 편인데 제 동생은 비할 바가 안 됩니다. 제 채널 일 주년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잘 생각해보니까 이 제 채널이 지금까지 이렇게 큰 데에 있어서는 제 동생 공이 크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라도 좀 해주고 싶다, 뭐라도 좀 보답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평생은 아니더라도 그 올해만이라도 해충으로부터, 모기로부터, 파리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야, 요즘에도 모기 계속 물리나?
뭐?
모기 계속 물리냐고 요즘에도.
창문 틈으로 계속 들어요. 아, 계속 물려, 진짜.
그거 바꾸라니까. 창문 그거 벌어진 거 그거 자, 다시 가서 맞춰야 돼요 그거.
내가 저거 바꿀 시간이 어디 있어.
동생방 창이 난 쪽, 그쪽이 골목이에요. 맨홀도 있고 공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습해서 모기가 엄청 많아요. 게다가 창문이 있지 않습니까? 창문이 유격이 이렇게 있어요. 틈이. 글로 모기가 계속 들어옵니다. 계속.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인맥을 이용해서 제가 최대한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대학원에서 방충 방제 이쪽으로 그 연구하는 애인데 요번에 가정용 살충제 개발했다는데 진짜 좋다더라. 모기랑 파리 얼씬도 못한다더라. 그거 얻어다 줄까?
무조건.
알았어, 내가 그거 얻어다 줄게. 그 뿌리 줄까?
뭐?
근데 저번에 얘기했던 건 내 친구가 그 한다는 살충제 그 차에 있거든. 갖다 갖고 와서 뿌려줄까? 기다려.
왜? 다음 영상 인트로 찍어야 돼요. 이거 영상 찍어놓고 가서 차에 가가지고 약 가져올게.
나 화장실 가야 돼.
아이씨, 빨리 좀 갔다 와봐. 조용히 좀 해. 나 찍을 테니까. Good day, 유튜브 우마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제 영상을 지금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요. 아, 진짜 오랜만에 지금 이렇게 영상 찍게 됐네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에 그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지금 하, 좀 요즘 좀 바빠요. 아, 야! 뿌린다! 아, 제가 예전에 그, 어, 여동생 있으면 좋은 점이라는 영상 찍었지 않습니까? 아, 사실은 그 여동생 있으면 참 좋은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런 거 찍을 수 있습니다. <laughs> 웰던.
<coughs> 도랬네.
아, 미쳤나? 옷이랑 가방 연기 다 배겼어. 아! 와, 씨!
굿대 유튜브마입니다. 오늘 이렇게 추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번 영상이 논란이나 또는 불편한 점이 어, 몇 군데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리게 됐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거 뭔지 아시죠? 이게 정식 명칭은 휴대용 연막 소독기라고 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이 원리를 설명드릴게요. 저게 보이는 빨간 뚜껑 보이시죠? 저게 이제 약재를 집어넣는 건데, 그게 들어가는 어, 이 연막에 뿌려지는 연막의 원료가 무엇이냐면 경유와 소독약, 그러니까 경유와 살충제, 살충제를 약 오십 대 일 또는 백 대 일로 희석한 거를 저게 넣습니다. 그거를 가열해서 그걸 연막 형태로 만들어서 분출을 하는 겁니다. 분출구에서. <clears throat> 그게 이 원리입니다. 이제 원리는 어느 정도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논란이 될 점 첫 번째, 어이마 이 자식 이거, 우마 이 자식 이거 여동생한테, 어이? 이 연막 이거 소독기 연막 이거 엄청 그 몸에 해롭다는데 그 여동생한테 뿌리나 이놈 새끼 이거 라고 얘기하실 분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이죠. 이 연막에서 나오는 게 절대 무해하지 않습니다. 유해하긴 합니다. 일단 어떤 부분이 유해하냐? 제일 주된 거는 약재, 경유와 같이 희석하는 살충제에 있습니다. 그 살충제에 굉장히 몸에 안 좋은 성분이 어, 다량 있다고 하네요. 어, 요즘에는 그게 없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어, 그 기준치 전부 다 이하로 되는 그런 살충제도 나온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저는 여기에 경유만 넣지 살충제는 단 일도 집어넣지 않았습니다. 살충제에 의한 그런 몸에 유해한 점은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게 완전히 무해하냐? 아, 그건 또 아니죠. 경유를 어떻게든 경유를 이렇게 연막 형태로 만드니까 그 기름이니까 그걸 흡입하는 게 몸에 완전 무해할 수는 없죠. 예. 한데 제 동생이 그렇게 호흡했는 그 시간, 약 몇 분의 시간, 그 시간에 그 동생이 흡입한 연막의 양으로는 어, 유해한 게 정말 미미합니다. 근데 미미한 양이라고요. 자, 만약에 이게 정말 해롭다면 여러분들 지금 몇십 년째 올해 지금 오늘도 전국적으로 연막 소독기는 돌고 있습니다. 그게 정말 해롭다면 하겠습니까? 물론 요즘에 연무기라는 걸로 점점 바뀌는 추세긴 합니다. 이거는 얘기가 길어지니까 뺄게요. 어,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연막기는 지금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직접적으로 이 앞에 연도가 어, 동생의 몸과 가까웠고 또 이 연기가 분출되는 연기가 동생 아주 몸에서 얼마 일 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데서 어, 분출되던데 그에 대한 화상 같은 거 있는 거, 그런 거 정말 위험했는데 그런 거 하나도 대처 안 해놓고 그런 걸 막 찍냐, 어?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자, 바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보셨죠? 이 앞에 저 끝부분 한 삼십 초 정도 지나도 맨손으로 잡을 수 있을 만큼 열이 그렇게 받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분출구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가지고 바로 손을 갖다 대도 제가 손 대, 갖다 대는 거 보셨죠? 열기가 없습니다. 살짝 따뜻한 정도예요. 그거 전부 다 제가 계산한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몇 번을 실험을 했어요. 자, 다음 열 시가 넘었던데 그때 주변에 민폐가 아니냐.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유리는 이중 유리의 복, 복창입니다. 그리고 그게 보이시는 거실에 모두 게 사방으로 방으로 둘러싸여 있고 유리도 한 개 더 있고 벽도 하나씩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집 안에 틀어놓고 엔진만 가동시켜 놓은 상태에서 제가 집 밖에 소리도 들어보는 실험을 몇 번 했습니다. 그런 거 전부 다 생각하고 있다, 생각하고 찍었다는 거. 어, 오늘같이 이런 해명 영상 같은 거는 앞으로는 따로 찍어서 올리거나 뭐 댓글로도 그렇게, 어, 많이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린 이유는 제가 어떤 이런 영상을 찍을 때 녹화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정말 많이 그런 고민과 생각을 합니다. 그런 안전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어, 인간관계라든지 마리카노도 그렇고요. 제 동생 가방에 침 쏟은 것도 그렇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막 찍는 게 아니라고요. 모든 것을 다 생각하고 몇 번을 고민하고 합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겠죠. 물론 완벽하게 않겠죠. 하지만 제 나름대로 많이 생각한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더 이상 얘기하면 벌소리 계속 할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웰든!